안녕하세요. 손쉬운 미싱 팩토리 티비 이소영입니다. Loose fit long 셔츠 만들기, 예, 요번 시간에는 어, 단추구멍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편적으로 그 여자분들은요, 단추구멍을 어, 이렇게 오른쪽에다 내시고요, 남자분들은 왼쪽에다 내세요. 그래서 제가 오른, 이 오른쪽에다 단추구멍을 표시를 해갖고 왔어요. 맨 위에는 하나 뚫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오 센티미터 내려와 가지고요, 이중 단추 따니까 안쪽에다가 하고, 그 다음에 팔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가지고, 어, 단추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어, 보통 이제 그 맨 위에 있는 단추하고요, 그 소매 단추는 옆으로 구멍을 낼 거거든요. 단추 구멍을. 그래서 요 단추로 제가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여덟 개는 이 안쪽으로 다는, 다는 이 수분 단추 구멍으로 할 예정이에요. 그거는, 어, 일자로 그냥 이렇게 낼 예정인데요. 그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노루발을 빼줍니다. 이렇게 빼시고요. 그리고 제가 바늘을요, 십일 호를 가지고서는 바느질을 했는데요. 단추구멍은, 어, 십일 호 바늘로 하면은 잘 안 되세요. 그래서 십사 호 바늘로 단추구멍만, 단추구멍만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요 상태에서요, 일단은 이 저기 단추구멍 노루발을 갖고 오셔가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단추를 먼저, 어, 맞춰보세요. 그래서 일단은 이 단추를 거꾸로 엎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요, 어떻게 하시냐, 깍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단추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어, 요 상태에서, 어, 한 칸, 두 칸, 두 칸을 늘려줍니다. 요렇게 하신 상태에서요, 어, 요거를 실을요, 실을, 어, 여기 단추구멍 요 사이에다 이렇게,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얘를, 어, 노루발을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 음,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그 이, 어, 레버가 있어요. 레버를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죠. 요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요. 어, 요 상태에서 이제 그 단추를 이제 구멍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추 구멍을 이제 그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어느 위치에다가 단추를 할 건지 이렇게 표시를 쭉 해주신 다음에요. 어, 요쪽 여기 첫 번째부터 여기 그 오, 오 센티미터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 팔 센티미터 해가지고요. 이렇게 표시를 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이제 단추구멍 표시를 하신 다음에요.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기, 넣으시고요. 일단은 넣으신 상태에서 어, 요 단추구멍을 요거를 맞춰주세요. 여기를 그 먼저 단추구멍 표시되어 있는 걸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미싱마다 약간씩은 이제 틀리는데요. 요 단추구멍을 하는 그 저기 그 번호가 있어요. 그걸로 들어가셔가지고, 어, 단추를 일단 여기는 앞에가, 어, 둥글고 뒤에가 이렇게 얄싹한 그런 단추구멍으로 하시는 게 좋으세요. 요거, 요거하고 그 소, 소매는 그래서 그 단추구멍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어, 그거를 이렇게 찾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십자가 표시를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중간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일 센티미터를 떼고, 어, 시작하시면 되세요. 일 센티미터를 마지막 끝으로부터 끝난 부분을 중심으로요. 여기다 대-, 그래서 여기 이렇게 십자가 표시, 이렇게 십자가 표시를 해놓고요. 거기가 딱 여기 보시면은 그게 요, 그, 요게 이제 십자가 표시 이렇게 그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는데 거기에 딱 중간에 걸리게끔 바늘이 이렇게 오게끔 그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 그 이쪽에 단추구멍이요. 여기가 좀 두꺼우세요. 특히 이 부분이. 그래서, 어, 좀 안, 안 움직일 때는 살짝, 어, 살짝 앞쪽으로 당겨 주시는 게 좋습니다. 뒤로 갈 때는, 어, 또 뒤로 당겨 주시고 앞으로 갈 때는 앞으로 당겨 주시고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자동으로 되세요. 거의. 네. 그래서 이제 이거 누르시고요. 이제 그 레버를, 어, 발판을 이렇게 밟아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밟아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세요. 해보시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단추구멍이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이제 여기 단추구멍을 똑같은 걸로 할 거니까 여기 그 소매도, 소매도 한번 해볼게요. 어, 보통 이렇게 그 보시면은 이렇게 그, 이렇게 덮여지잖아요. 그러면 위에 이제 단추구멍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펴놓고요. 단추구멍을, 네, 여기서, 어, 십자가 표시를 이렇게 한번 해놓으세요. 어디다 달 건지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신 다음에 보통 여기 끝에서 일 센티미터 띄고요. 띄고서는 요 점이거든요. 근데 요 십자가가 요 안에서 딱 빨간색 그 점에 걸리게끔 이렇게 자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 이렇게 해서 자리를 이렇게 해서 잡으신 다음에요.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똑같이 실을 이렇게, 실이 이게 너무 짧으면은 안으로 들어가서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을 살짝 잡아 당기신 다음에요. 어, 요거를 똑바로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시고 다시 또 박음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아주 간단하시죠? 이렇게, 예, 여기도 끝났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를 떼가지고요. 네, 그리고 그 십자가에 걸리는 그 전부터요. 네, 똑바로 요거를, 어, 원단을 똑바로 놓으시고요. 수평을 잘 유지. 네, 단추구멍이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 그 이중, 어, 단추단으로 만든 곳에 안쪽에 보이는 부분은요, 그 세로형 단추로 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추구멍으로. 그래서 세로형 단추는 제가 요 단추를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요걸 먼저 그 요 단추 노루발에 이렇게 딱 맞춰주세요. 그 상태에서 요걸 빼시고요. 한 칸, 두 칸, 이렇게 두 칸을 늘려주세요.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요, 어, 얘를, 어, 이, 그, 똑같이 실을 여기 구멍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셔 가지고요. 그래서, 어, 여기 노루발을 장착해 주세요. 음, 딱 맞게 이렇게 장착이 되셨으면 요 레바가 요 이렇게 나온 데 있죠. 요 뒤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이렇게 됐는지 보시고요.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로형에서 단추구멍을 할, 할 거니까요. 네, 여기 자리를 잡아주세요. 여기도 제가, 어, 어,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 이렇게 그 십자가 표시를 하시고요. 요 십자가의 중심이 요 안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그 빨간색, 요거 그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안에 빨간색이 있는데요. 조금씩 이제 요 노루발이 다르실 텐데 요 안에 십자가 안에 딱 보이게끔 요 모서리가 장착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게 똑바로 되게끔 이렇게 수평을 그 세로로 잘 유지를 해주세요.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하신 다음, 그리고 이제 단추 그를 어떤 걸로 할 건지 그거를 저는 그냥 네모, 그냥 반듯하게요. 깔끔한 네모로 요번에는 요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상태에서, 어, 이제 그 여기 앞에 있는 이중단추단이 맞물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요 상태에서 이제 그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 단추를 달고 하지 말고요. 미리 단추구멍을 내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단추 구멍을 이제 만드셨으면요, 요거 구멍을 뚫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뜨개칼로 이렇게 여기다가 요, 요거를 이렇게 갖다 대고요. 어, 뜨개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는 안 뚫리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뜨개칼로 딱 뜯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얘를 똑같이 이렇게 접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이렇게 중간 정도로 접으신 다음에요, 가위로 어, 살짝 잘 드는 가위 있죠. 그걸로 이렇게 가위를 이렇게 가위밥을 내주세요. 그 다음에 어, 얘를 어, 여기 끝에를 중심으로요. 요게 중요하니까 얘를 끝에까지는 요거 가위로 여기를 자르시고요. 그리고 어, 얘를 요 뒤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가위로 자르는데 한 번에 여기 끝까지 싹 자르지 마시고요. 이 단추가 여기로 들어가는지 요걸 보시고서는 요걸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때 가서 더 자르시고 이런 식으로, 예, 너무 많이 자르면 얘가 구멍이 아주 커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하면 딱 맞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자를 때는 나머지도 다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중간을 딱 잡고요. 중심을 자, 이거는 중심 쪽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요거를 해서 어, 뒤에 여기 중간으로 딱 가위밥을 한 번에 확 놓지 마시고요. 조금만 가위밥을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살짝 놓으신 다음에요. 어, 이 위, 밑으로 어, 위로 이렇게 어, 뒤에가 잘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여기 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르신 다음에 어, 단추를 한번 이렇게 넣어, 넣어 보세요. 이렇게 단추를 이렇게 넣어보면 어, 잘 들어갔다가 나온다. 이렇게 너무 크게 구멍은 내지 마시고 잘 이렇게 살짝 들어갔다 나왔다 할 정도로 이렇게 딱 자르시면 됩니다. 모두 이렇게 자르시면 되세요. 이렇게 가로형 단추를 다를 때는요, 어떻게 자리를 잡으시냐면 여기 앞에 이렇게 맨 끝에 오른쪽에 맨 끝이 있죠. 그쪽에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위 아래 이렇게 단추를 단추 잡 다를 자리를 잡으시고요. 어, 그 오른쪽에 맨 끝에 여기다가 여기를 표시를 하세요. 이렇게 단추 구멍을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여기다 단추를 딱 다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어, 보이지 않는 이중 단추단의 요 세로형은요, 이렇게 두 개의 자리를 이렇게 밑에하고 위에 단추를 이렇게 자리를 잡은 다음에요. 요거는 어, 중간에다가 이렇게 에, 바늘을 이렇게 꽂으세요. 단추 구멍의 중간에다가 여기다가 꽂은 다음에 뒤에를 표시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요. 거기다가 단추를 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단추 구멍과 단추 달기가 되셨고요. 그리고 단추 다실 때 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된 거는 먼저 단추를 이렇게 요거를 고정을 하세요. 여기다 이렇게 요 밑에를 끝에를 묶으신 다음에요. 묶으신 다음에 그 밑에다 이렇게 단추를 껴가지고 이렇게 먼저 자리를 고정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어, 요 그 자리 잡은 그 자리를 이렇게 꼬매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 뒤에가 볼록한 단추는, 어, 뒤에를 이렇게 넉넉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그냥 다르시면은 자동으로 요 단추 두께 구멍에 맞게끔 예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어, 단추가 요렇게 생긴 단추는요, 어, 단추는 살짝, 어, 살짝 이렇게 띄어서 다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시고, 어, 얘를 이렇게 단다. 그럴 때에는 얘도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요 밑에다가 단추를 달 거다 그러면은, 어, 요거를 너무 꽉 잡아당기면서 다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여유를 이렇게 줘가지고요, 단추를 이렇게 다르신 다음에 마지막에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마감해가지고선요, 살짝 여유가 되게 다르시면은, 어, 이게 그 앞에 단추단이, 어, 울지 않고 예쁘게 됩니다. 어차피 요거는 이중 단추단이라서 여기서부터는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냥 막 다르셔도 되는데요. 어, 요렇게 예쁘게 다르셔가지고 셔츠 예쁘게 입으시길 바랄게요. 어, 고생 많으셨어요.